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병원인데요. 기존에 관리하던 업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한테 이제 프린터 공유나 아니면 폴더, 파일 공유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는데, 저희가 현장에 가서 이제 조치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잡히지가 않아요. 이러면 무슨 환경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이제 확인을 먼저 해봐야 되는데요. 저희가 사진을 제대로 찍지는 못했는데 우선은 허브를 하나 설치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가 5대가 있는데요. 5대 윈도우 상태가 완전히 엉망이었어요. 지금까지 어떻게 사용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네트워크 공유도 안하고 프린터 공유란 것도 모르고 사용을 하셨대요. 이해가 안 되죠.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렇게 생각하시지? 조금은 이제 상황이 조금 복잡한데요. 그래서 이제 좀 아이러니한데요. 허브 하나만 설치를 해주면 네트워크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었는데 그거조차도 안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윈도우 상태도 그닥 썩 좋진 않아요. 저희도 요즘에 이제 보급형 컴퓨터를 팔 때는 기본 8기가를 장착을 해드려요. 더군다나 DDR4고 현재 사용하는 컴퓨터보다는 월등히 높죠. 이 컴퓨터도 최소한 이제 8기가는 돼야지 업무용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데, 추후에 이제 메모리는 한 번 더 추가를 하시기로 했고요. 우선은 급한 거는 네트워크 공유죠. 그래서 현재 5대의 컴퓨터를 다 포맷하기로 했어요. 일반인분들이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손상이 되더라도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은 없는 경우도 많아요. 오늘처럼 이렇게 손상으로 네트워크 공유가 안 된다든지, 어떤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탑재가 된 기능인데도 실행이 안 된다든지, 그래서 설치하는 경우죠. 컴퓨터 상태도 좋지 않은데 <laughs> 여기에 이제 SSD가 아닌 일반 하드디스크가 또 장착되어 있어요. 이러면 업무로도 많이 문제가 있었을 건데 어떻게 이렇게 사용을 하셨지? 조금 환경이 이해가 안 돼요. 저희가 병원 몇 군데를 관리를 하는데 이렇게 심한 곳은 처음이에요.
아마 그런 이유로 이제 기존에 관리하는 업체를 놔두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바꿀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근데 그걸 다 얘기하다 보면 램공사도 다시 해야 되고 컴퓨터도 다 다시 사야 되고 당연히 윈도우는 새로 깔아야 되고 지금 어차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상황인데 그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기사분이 너무 바빠서 사진을 제대로 못 찍어서 제가 이제 윈도우 설치 사진만 올리는데요. 애초에 관리를 잘 받으셨다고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받으셨는지는 저희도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이렇게 관리해 주는 데가 있나? 일에 지장이 있고 더군다나 사무실도 마찬가지죠. 네트워크 공유는 필수예요. 업무 효율성이 굉장하죠. 근데 지금까지 그거를 안 하고 있었다? 황당하죠? 더군다나 1, 2층으로 나뉜 병원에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하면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지금 사양을 보시면 인텔 셀러론 G1840, 그 다음에 4기가 램, 조금은 부족한 점이 보이죠. 그런데 사무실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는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가 않을 건데요. 그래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여유롭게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기본적으로 지금 부족한 거는 램 용량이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를 SSD로 전부 바꿔줘야 돼요. 어차피 여기에서는 많은 용량은 필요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한 SSD는 120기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조치를 하게 되면 당연히 부담감은 커지겠죠. 그래서 한꺼번에 진행을 못했고요. 이번에는 그냥 그 허브, 그러니까 네트워크 공유를 위해서 허브를 설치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5대 컴퓨터를 새로 윈도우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프린터 공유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리고 추후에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컴퓨터 업그레이드도 한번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으면 이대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죠. 그런데 저희가 볼 때는 분명히 문제는 생기실 것 같아요.